양장피.
전 뭐 술도 안 먹고 뭐.
피 얘기, 피 얘기는 이제 그만.
어?
네, 뭐야?
피,
아, 피는 그만?
피 얘기는 이제 그만하는 걸로.
양장 그 양 양장피 아닌데 그거
아, 양장피 내가 피 얘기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갖고.
아, 아우 안 좋죠.
뭐, 뭐 시킬까?
예민해요 지금. 그날이에요 그날.
양장피 가시죠.
네.
양장피?
네.
양장피 먹으면 또 콧구멍이 벌렁벌렁하고 좋거든.
네. 톡톡 쏘게.
요즘 조회수는 얼마나 나오시나요?
얼마 안 나와.
저 멤버가 세 명인데
진짜 저 아까 아까 홍보했잖아.
아까 어디 갔는데?
아무도 안 봐.
멤버가 세 명인데 조회수 이 나오네.
잠시만요.
<laughs>
일종의 배신자가 있는 거잖아요, 그러면.
십구 회 배신자는 접니다.
네.
저는 왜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이런 이런 마인드로.
응.
아, 정말
거의 뭐.
잘 됐지?
어, 그러다가 이게 하나 빵 터질 수도 있어요. 예.
왜냐면 이 유튜브 빵 터지는 거는 아카이브 계속 쌓이니까 일 화부터 십구 화까지 우리가 하나만 제대로 걸리면
음.
네, 여기 저 신반포로 사십칠 길.
아까 인사님
뭐 또 빵 터지면 뭐, 하, 뭐 하겠어요.
아, 도문 빌딩.
빵 터지면 빵 가겠는데?
응, 난 가는 거지.
<laughs> 내용들을 보니까 내용이 알차갖고 잘못하면 진짜 빵 가겠어요.
주소요? 잠깐만요. 또 찾아야 되겠다. 잠시만요.
고추 바사삭인데 바사삭하지 않네.
어.
무주공산.
아, 필요한가요?
왜? 구독 안 했어?
아니요, 제가 했는데
어, 구독 좋아요 필수인데.
지금 하시는 거 아닙니까?
아니요, 이거 아니 제가 다른 여러 개 계정이 있어가지고.
응, 조회수 늘었다.
여기가 잠원동 삼십오 다시 삼십, 삼십이요.
아, 속이 아프네요.
응?
아.
예, 거기 일 층 주차장으로 들어오시면 사무실 하나 있어요.
속이 아프시다고요?
아, 왜 안 써요?
예, 양장피 하나 부탁드릴게요.
술 안 드셔? 술, 술, 술 안 드셔.
예.
술.
어?
우리 원래 어 저요?
댁, 댁이 어디세요? 어.
어, 저는 택시가 있습니다.
아니, 아니.
<laughs> 예.
원래.
응, 마포입니다, 마포.
아, 원래 와.
어? 아니, 아니.
왜, 왜?
<laughs> 아, 근데 어, 아, 위치는 뭐 상관없겠지. 네.
왜?
왜요?
댁이 어디냐고 물어보셔갖고 위치를 제가 음, 방송에 나와도 되겠죠.
아, 뭐, 아, 너무, 그,
어, 마포가 넓으니까.
아니, 너무 관리하시는 거 아니에요?
너무.
제가 요때까지의 우리 노랭이님의 스탠스를
음.
아니, 혹시나 혹시나 우리 아파트에서 보면 어떡합니까?
보면은 아유, 뭘 봐.
<laughs>
아무도 안 봐. 조회수 이 나오는데 무슨 뭐 조회수 일, 이.
야, 저 집 남편이야.
나중에 혼자.
<laughs> 어떻게? 저 사람이야?
아니야, 이 카메라, 이 마이크는 당신 방향으로 놔야 돼.
응. 아, 마이크는 이쪽으로. 예.
음.
아, 이게 너무 크게 들을까봐 제가 말씀드린 거.
남 남성분이 다
아니야, 아니야.
아,
그렇게 크게 안
아니, 아니에요.
아, 다 하나씩 차고
들려.
네.
계시네요.
이거 다 저거, 어, 나 이거 빼놨구나.
예. 음.
우리 이거 차고, 그거 안 돼.
진짜 엉망진창이다 우리.
음. 익숙하지 않아.
음.
내가 좀 돈이 없어갖고 사실 무선으로 사고 싶었는데 무선 핀마이크를 못 사서 돈이 없어갖고.
아,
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열심히, 열심히 해서.
그래서 돈이 좀 벌리면 내가 무선으로 채워줄게. <laughs>
아, 조회수가 터지면 이제 다들 뭐
나중에 나중에 핑거님 여기 마이크만 이만큼 쌓여.
내가 마이크가?
<laughs> 마이크 없어요.
<laughs> 마이크 부자야.
마이크 변천사 한 번을 찍으시죠. 마이크 변천사를.
어, 마이크 부자야, 마이크 부자.
마이크 필요하면 얘기해.
주말엔 뭐 헐값이야. <laughs> 평일에는 좀 받고.
아, 제 반, 방송할 때 제때 반납만 하면
어. 어, 그렇습니다. 아, 그래요. 어.
음. 음, 뭐 굳이 반납 안 해도 돼.
아,
그냥 중고가만 좀 쳐줘. <laughs>
그 내용을 다 이제 존댓말로 가야 되는, 존댓말로 가야 되는 거야, 반말로 가야 되는 이제
왜?
왜요? 그냥
그냥 뭐,
그럼 편하게 하면 되지.
뭐 편하게.
예.
난 여태까지 계속 편하게 했는데 갑자기 인정하고 존댓말로 해가야 되는지 그러면 나는 그동안 뭐 양아치를 만드는 거야. <laughs>
본인만 이제 앞으로 가시겠다.
장아찌 정도는.
아하.
아니, 우리가 이 정, 정해진 게 아무것도 없어.
뭐 지상파 방송도 아니고.
음. 정해진 게 없고 그냥.
아니 한, 한 이십 몇 년 전에는 방송에서 다 존댓말을 쓰고 어 그러고 뭐 저기 했는데
응, 맞아요. 그래야 된다고 그랬대.
예.
이게 보면 벌써 한 십여 년 전, 뭐 한 이십 년 전부터 방송에서 형님하고
음.
음,
그리고 옛날 사투리도 못 썼었어.
그쵸. 예.
근데 뭐 사투리도 편하게 쓰고 뭐, 음, 그리고 막 뭐 심지어 조금 이제 센 얘기도 하고
그렇죠.
요새 사투리를 써야 재밌잖아요.
공중파에서도, 음, 공중파에서도 그러는데 지금 우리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존댓말을 <laughs> 써야 되는지 반말 그건 좀 아니잖아.
또 반대로 의외로 또 존댓말 쓰는 프로그램이라 갖고 어머니들이 또 <laughs> 아이들에게
교육 방송이라고.
그치, 자녀들에게 보여주고.
음.
그러면 뭐
자녀들에게 잠 잘 자라고.
음.
그래 그러면 그럼 존댓말 버전으로 가서 어제는 몇 번 하셨습니까?
그래서
<laughs>
그래서 교육 방송이었는데 갑자기
어제 혹시 손짓은 잘 하셨습니까? <laughs>
노랭님이 이렇다니까요. 핑거님이 약간 그 부분에 관련된 얘기를 하시면 어, 몸이 살짝 뒤로 빼고.
어, 인상이 변해지. 인상이 변해. <laughs> 아니 표정이 변해.
아,
네.
표정이.
확실한 선긋기.
네.
아, 여기서 <laughs> 라인을 잘 타야지 한, 한 번에 갑니다. 이게 어, 나중에 또 한 번 혹시라도 뜨면 어, 차도에 팔 층까지 찾아요.
영원한 박제잖아요, 이거.
<laughs> 그거 나오면 너 그때 좋아했잖아. 어, 이러면 답이 없습니다.
지난번에 얼마나 웃겼는데 갑자기 얼굴이 딱 굳어가고.
예.
<laughs>
명확하게 해야 됩니다. 예,
근데 지난번에 진짜 애매하게 끝났어.